한국의 우라늄 핵연료 농축 승인. 미국이 한국의 우라늄 농축에 대해 지지 입장을 밝힌 것은 한미 원자력 협정 백이십삼 협정으로 인해 제한되었던 한국의 원자력 주권 확대에 있어 매우 중요한 진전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최근 한미 정상회담에서 발표된 공동 설명 자료 Fact Sheet에 명시된 내용이며, 그 의미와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점. 지지의 핵심 내용. 미국은 공동 설명 자료를 통해 다음과 같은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미국은 한미 원자력 협력 협정에 부합하고 미국의 법적 요건을 준수하는 범위 내에서 한국의 평화적 이용을 위한 민간 우라늄 농축 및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로 귀결될 절차를 지지한다. 미국이 한국의 민간 우라늄 농축 및 핵연료 재처리 절차를 진행하는 것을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협력하겠다고 명시한 것입니다. 다만 한미 원자력 협정 부합, 미국 법적 요건 준수, 평화적 이용이라는 단서가 붙어 있어 실제 권한 확보를 위해서는 후속 협의와 국내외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이 점. 지지의 의미와 중요성. 현재 한국은 한미 원자력 협정 이천십오 년 개정에 따라 핵무기 제조와 무관한 이십 퍼센트 미만 저농축 우라늄에 대해서도 미국의 사전 동의를 받아야만 연구용으로 제한적으로 다룰 수 있었습니다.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는 사실상 금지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의 공식적인 지지 표명은 다음과 같은 큰 의미를 가집니다. 원자력 주권 확대의 첫걸음. 한국이 원전 연료인 저농축 우라늄을 전량 수입에 의존하는 상황에서 자체적으로 핵연료를 확보하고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는 온전한 원자력 국가로 나아가는 중요한 토대가 마련된 것입니다. 외교적 이정표. 미국이 비핵국가인 한국의 농축 및 재처리 절차를 공개적으로 지지한 것은 이례적이며 한미동맹의 신뢰 수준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조치로 평가됩니다. 이는 일본이 사십 년 가까이 농축 재처리를 문제없이 해왔던 것과 비교되기도 합니다. 후속 협의의 근거 마련. 이 팩트 시트를 바탕으로 한국은 앞으로 한미 원자력 협정을 조정 개정 또는 새로운 해석하거나 일본처럼 포괄적 사전 동의를 얻어 농축 및 재처리 권한을 확대하기 위한 협상에 들어갈 수 있는 명분을 확보했습니다. 삼 점. 남아있는 과제 및 전망. 지지 확보는 큰 진전이지만 실제 권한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후속 논의와 해결해야 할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협정 조정의 난관. 현재 협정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유효하며 협정 개정은 미국 행정부 내 비확산론자들의 반대와 미국 의회의 승인이 필요하여 험난한 과정이 예상됩니다. 구체적인 권한 수준. 한국이 원하는 수준. 일본 수준의 포괄적 사전 동의 등을 확보하려면 미국의 법적 요건 준수라는 단서 내에서 세부적인 이행 협의를 진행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미국의 지지는 한국의 오랜 숙원이었던 원자력 주권 확보의 첫 문을 열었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가 크며, 향후 한미 양국 간의 치열한 후속 이행 협의를 통해 구체적인 권한 수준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